이렇게 어떻게 일단은 지금 백이십팔 강 경기를 그래도 승리로 장식을 하면서 이백오십육 강에 이어 백이십팔 강 경기까지 또 승리를 거뒀습니다. 어, 어떻게 보면은 사실 이번 대회를 준비하면서 어깨 부상이 약간 있다고 제가 전에 들었습니다. 현재 그 어깨 부상에 대한 부분은 좀 어떠신가요?
네. 아, 어깨 부상까지는 아니고요.
네.
이게 조금 뭐 고질적인 병 같긴 한데, 뭐 목 디스크도 조금 있고, 그러면서 이제 좀 한의원 다니면서 좀 치료 좀 받고 있는데, 막 이렇게 막 썩 좋아지고 그런 상태는 아닌 것 같아요, 아직.
네. 어. 네, 다행입니다. 아, 사실 이 지난 안동 대회에서도 좋은 성적을 거두셨고, 어, 이게 선수가 이제 되면서 십 년 만에 처음으로 이제 포디움을 달성하기도 하셨는데, 그 이후에 이제 또 목표를 또 재설정을 또 해주셨잖아요.
네. 네. 예, 맞습니다.
이번 대회에 또 어떤 목표가 있을까요?
아, 일단은 제가 이제 입상하는 게 좀 목표고요. 그리고 이제 광주 월드컵 선발전을 제가 출전을 안 했기 때문에 제가 이제 어떻게 광주 월드컵 티켓을 좀 따는 게 지금 일단 목표죠.
네. 아, <laughs> 그렇군요.
네,
또 좋은 결과가 있으시길 바라겠고, 어, 오늘 이제 상대했던 선수가 있습니다.
네,
이제 또 굉장히 어린 선수인데, 사실 정역근 선수가 이 어린 선수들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좀 많잖아요.
네. 아, 예, 맞습니다.
좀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?
아, 굉장히 의지가 조금 되게 불타오렀던 것 같은데, <laughs> 근데 제가 이제 게임을 이제 계속 치다 보니까, 아, 의지는 조금 좋은데 너무 이제 수비에 집중을 해서 공을 좀 치면서 자기 공을 좀 많이 못 친 것 같아요.
예.
그래서 좀 그런 부분이 조금 되게 아쉬움으로 좀 남는 것 같습니다.
어, 그렇군요. 자, 이제 또 육십사 강 경기를 또 내일부터 준비를 해야 됩니다. 이제 들어가셔서 좀 쉬시면서 복귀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은데, 아, 늦은 시간까지 좀 경기를 시청해주신 팬들이 또 계시거든요.
네, 네.
그분들에게도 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지금 저를 지금 광명시 그리고 시흥시 지역에서 많이 응원해 주시는 분, 친구분들 그리고 선후배분들 그리고 우리 시흥당구연맹 조희 회장님 비롯한 여러 이사님들 그리고 가- 우리 시흥연맹 식구들 항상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 좀 조금 더 열심히 해서 더 좋은 성적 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자, 이번 대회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인터뷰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